안녕하세요. 제 직업은 음, 가게를 운영하는 소상공인 한 사람입니다. 저는 매일 네 시 사십 분에 일어나서 아버지를 모시고 가게를 가서 아버지를 내려주고 여기를 갑니다. 음, 제 주력은 과일입니다. 음, 과일의 신, 중요도는 당도, 신선도, 뭐 금액이겠죠. 그래서 저는 중매인이 아니지만 경매를 참여합니다. 음, 소매인은 중매인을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소매인은 수수료를 받고 소매인에게 물건을 파는 경우잖아요. 그러면 중매인들은 소매인보다 금액을 높게 금액을 찍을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그래야 좋은 물건들을 음, 낙찰받을 수 있으니까요. 음, 아무래도 경매이다 보니까 약간의 눈치 싸움도 있고, 음, 분위기는 좋습니다. 음, 과일은 어찌됐든 신선한 거, 당도 좋은 거, 그런 걸 누가 많이 회수, 아니 회수, 낙찰을 받느냐가 중매인도 인지도 올라가고 소매인들도 인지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뭐 저도 한 많이 받을 때는 음, 음, 아무튼 음, 네, 그렇습니다. 경매 필요한 과일을 제때 음, 음, 자기가 공급할 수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겠죠. 음. 음, 아무튼 그렇게 이제 나이가 낙찰 받았거나 주문, 내가 이제 필요한 수입과일 같은 경우는 또 따로 주문하면 음, 그건 경매가 아닌 정가의 시세로 물건을 받으니까 거기에 이제 맞게 발주를 하고, 그리고 물건을 적송을 한 다음에 다시 내려오겠죠. 내려와가지고 음. 판매 금액을 설정을 해야겠죠. 그래야 음, 다른 가게 또 눈치 싸움 해야 하니까, 그래야 오늘 사온 과일들을 오늘 이제 당일 물건을 당일에 팔 수 있게, 그래야 신선도도 좋고 소비자도 좋은 과일을 맛있게 먹을 수 있게. 그렇죠. 아무튼 음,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이렇습니다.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